이렇게 새가 자유분방하게. 오늘 고양이 열받았다, 열받았다. 숨었다, 숨었다. 숨었다. 오오오. 열받았다 지금. 열받기 시작했어. 늘 먹던 걸로요.
까마리 액젓?
<laughs> 근데 에? 맞네. 야, 벽돌로 잘 지었다. 근데 벽돌집이 이게 예사 보통 벽돌이 아니다 이게. 밖에 비계도 설치해놓고 뭐 좋네 저기.
그 사람 뭐야? 태국 사람 아니에요? 무에타이 선수인가 봐. 무에타이 선수인데?
안녕. 애들 막 삽 들고 댕기고 살벌하다 여기.
과일 먹자, 과일. 버터 테이스트 샌드위치. 다이브 한 탱크 하고 왔습니다.
잠깐은 깨끗해지는데 또 뿌얘져. 근데 이렇게 물을 넣고 다녀야지 하다가 숨을 쉬는데 코로 이렇게 한번 들어간 거야.
오, 수박 같습니다. 동남아 과자 진짜 맛있어. 말레이시아 거 이런 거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선상 도시락 비주얼 되겠습니다. 야, 계란에다가 오, 치킨, 카레, 밥, 오뎅, 너구리, 오, 너구리까지. 야, 이 보통 밥은 아니다 이게. 제가 김말이까지.
정신 집중을 해. 이거 딱 끝을 막고 빵. 오케이, 한 방. One kill one shot. 아, 수박 주스네 이거.
아니, 나는 무슨 물고기를 잡아왔나 했어? 재떨이였어요.
아, 뭐 여러모로 낚시긴 하네. 아, 1리터. 와, 그란데 사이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지기네. 이야, 좀 어드벤처 하는 느낌이 납니다. 현지 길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도로공사 중이라 해가지고 인적이 드문 곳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고양이도 있고요. 야, 이거 길 진짜 못 찾겠다 이거는. 뭐 까딱하면 남의 집 들어가겠는데. 지나고 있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집에 오기 힘들게 생겼다 이거. 와, 먹을 거 이만큼 샀습니다. 한 2만원치 샀다는 느낌. 이게 쇼핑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마사지를 받으러 가겠습니다. 딥 슬립 예정입니다. 7 필리핀 7107 섬으로 이루어진 레스토랑. 멋있다. 여기 음식점이 깔끔하고 맛있다 해가지고 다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좋다. 오. 야, 여기는 국룰적으로 따라 먹어야 돼요. 맛있습니다. 어드밴스 땄다. <laughs> 우와.
아, 우리랑 약간 비슷하네.
아, 우리도 떡볶이랑 막 시켰는데 깍두기랑 볶음밥이랑.
이거는 깍두기 볶음밥.
깍두기. 오, 비주얼. Spicy noodle.
해산물.
아, 떡볶이. 잡채.
저 바질, 바질, 바질.
이게 뭐 페스츄리 감자같이 생겼네.
오, 진짜.
나나 나나 나나.
<laughs>
와, 브라우니. 707 레스토랑 정말 잘 먹고 갑니다. 이 한국인들이 많이 오게 생겼습니다.
차가 막히가지고 걸어가나 이래가나 똑같을 것 같네. 네, very far 하면서 200페소 달라면서 1인당. 그래갖고 검색해보니까 270m예요. 진짜 이거 눈 뜨고 코베기 딱 좋다 이거. AA 바베큐 샵에 왔습니다.
어우, 분위기 좋아 보이는데?
오, 야, 이거 현지 스타일인데 완전. 와, 이거 있다 있다 있다. 얄궂은 거 있다.
어디 갔어?
와, AA 바베큐입니다. 아, 근데 진짜 현지 분위기 완전 작살나네. AA 바베큐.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와, 와, 우와,
요거는 pork, 요거는 바운스.
우와, 이 뭐고? 와, 와, 인정 인정. 야, 이 빨간 소스. Happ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그래서 저 아가야? 주인공이?
와. Hey. 느낌 온다. Blue water 마리바고.
저기서 걸어가라 하는 것 같은데.
야야야, 오케이.
일로 와서.
2, 4, 6, 6 people, 6 people, man. Wow, thank you, thank you. Wow. 6명 25네, 25. 인당 25. 현지인들 덕분에 지금 잘 탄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승차감 좋은데 이거.
아, 좋다.
시원하네 이거. <laughs> Thank you so much. Day. Have a good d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Bye bye. Bye bye. 정신없다. 와. 사장님 머리부터 해가지고 스타일까지 완벽하신데 지금 약간 느낌이. 아, adventure 시스템입니다. 현지인 맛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도박하는데 거기 까딱 걸리면 이제 진짜 큰일 난다. 칼부림 바로 나는 거야 지금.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예, 근데 화장실이랑 방금 좀 근접했던 것 같죠? 타이어 외길 지나가겠습니다. Hey, what's up, guys? Hey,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Good night, baby. 와, 이거 뭐 환대인지 이게 야유인지 알 수가 없다. 이게 구분이 불가하네. 내일 또 Salamat. 내일 또 와요. 와, 예. 현지인들의 환대를 받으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환대와 야유 그 사이 어디쯤? <laughs> <laughs> 안녕 ございます 뭐 이러고 있고. 네, 안녕하세요. Yeah, good evening. Have a good day. 근데 얘네들은 거의 대부분이 휴대폰이 없으니까 이제 동네에서 그냥 뭐 카드나 치고 이러고 있네.
뭔가 그냥 나와서 앉아있는.
뭐 하이브리드인데 이거. <laughs> 와, 졸라 맛있다. 와. 근데 다만 이제 망고다.
빼빼로. 아까 초코 옛날 되게 좋아했어.
맛있네요. 와.